정력강화를 위한 토마토 먹는 방법과 주의사항. 토마토가 익으면 의사의 얼굴이 파래진다는 말이 있습니다. 토마토는 리코펜, 베타카로틴, 비타민C, 칼륨 등 건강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리코펜은 항산화 성분으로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토마토 먹는 방법. 생으로 섭취. 토마토를 세척하여 껍질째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를 많이 보존하는 방법입니다. 토마토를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C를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샐러드나 간식으로 섭취하세요. 신선한 토마토를 씻어서 슬라이스하거나 절반으로 잘라서 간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조리하여 섭취. 토마토를 요리하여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. 스튜, 스프, 소스, 샐러드 등에 사용하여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토마토를 가열하면 리코펜이 더욱 잘 흡수됩니다. 토마토 주스. 신선한 토마토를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토마토 주스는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공급합니다. 토마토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마시면 리코펜 섭취가 용이합니다. 올리브 오일을 조금 추가하면 리코펜의 흡수를 도울 수 있습니다. 토마토 샐러드. 신선한 토마토를 샐러드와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다양한 야채와 함께 섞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토마토 요리의 활용. 토마토를 요리할 때는 신선하고 잘 익은 토마토를 선택하세요. 익은 토마토는 당도가 높고 맛이 풍부합니다. 또한 기름에 볶거나 조리할 때는 과도한 열에 의한 영양소 파괴를 방지하기 위해 짧은 시간 동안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식사에 포함 및 다양한 품종 섭취. 토마토를 저녁 식사에 포함시켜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장기적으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다양한 품종의 토마토를 시도해보세요. 각각 다른 맛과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 식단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알러지 반응. 토마토에 알러지가 있는 경우 토마토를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. 특히 피부 발진, 가려움증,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일부 사람들은 토마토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므로 처음 섭취할 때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확인하세요. 섭취 시간 고려. 토마토에는 산이 많아서 빈속에 먹었을 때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과도한 섭취. 과도한 토마토 섭취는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염증성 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. 비소 섭취. 토마토에는 식물 내에 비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비소는 과다 섭취 시 중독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화학물질 섭취 주의. 농약 등의 화학물질이 토마토에 잔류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유기농 토마토를 선택하거나 씻어서 잔류 물질을 제거하세요. 저장과 보관. 토마토는 냉장보다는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상온에서 보관하되 너무 오래 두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냉장 보관 시 맛과 영양소 손실 및 질감이 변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세요. 잘 익은 토마토는 장기간 보관하지 않고 빠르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처리 방법 주의. 토마토를 세척할 때는 깨끗한 물로 잘 씻어서 농약이나 불순물을 제거하세요. 토마토를 올바르게 섭취하고 주의사항을 지킨다면 정력 강화를 포함한 다양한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미국 타임즈가 선정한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토마토를 잘 섭취하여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